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울산의 외고산 옹기마을을 다녀왔습니다.
That a couple of drinks could ease my mind. I've been thinking of you.
외고산 옹기마을은 울산 12경인데요. 울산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울산 옹기박물관에 주차를 하고 동네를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약 1.4km 30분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주거형태가 바뀌면서 우리 가정에서 옹기의 모습은 사라져가고 있는데 그래도 국내의 옹기 애호가들이 다양한 구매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새로운 제품 개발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울산광역시에서 외고산 옹기마을을 전통 옹기마을, 옹기 문화체험마을로 지정하기로 했다는데요. 이곳 온양읍 고산리에 위치한 옹기마을은 국내 최대의 민속 옹기마을입니다. 옹기마을 이름대로 많은 곳이 옹기로 장식이 되어 있었고 가마터도 여러 군데 보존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도 소금이나 매실을 담을 때 쓰는 옹기가 3개 정도 있는데요. 이 옹기는 장점이 아주 많습니다. 공기 안팎의 공기를 통해서 발효작용을 돕기도 하고요. 그리고 신선도를 지켜주어서 음식물을 장기간 보관할 수도 있답니다. 또한 천연 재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흙으로 돌아간다고 하네요. 이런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옹기가 무겁고 깨지기 쉽다는 이유로 현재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이 안타까운데요. 특히 옹기는 깨어지기 쉬워서 예전에도 소나 말로 운반하지 못하고 사람이 지게에 싣고 상품이 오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옹기를 이리저리 판매하던 사람을 도보장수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옹기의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자고 하면 꼭 도자기를 빚는 듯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많이 조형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곳은 아카데미 공방입니다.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옹기 제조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곳인데요. 외고산 옹기 관광 자원화 사업의 추진으로 옹기 마을과 옹기 공원 지구가 조성되어서 울산을 대표할 만한 체험형 문화관광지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많은 옹기 장식물들이 있는데 지금 우측에 보이는 것이 아까 얘기한 지게로 옹기를 나르는 도보장수입니다.
Like the stars.
마을 곳곳에 장식은 물론 담 위에도 담벼락에도 이렇게 다양한 옹기로
Now I see clear as Wanted to say that you can take me high.
장식이 되어 있네요.
Feels like I
전통문화에 대한 관심이 낮아지면서 예전 128가구 중 지금은 40여 가구만 옹기업에 종사하면서 그 맥을 잇고 있다고 합니다.
can see the sun staring at
일상생활에서 잘 찾아볼 수 없는 옹기를 보니 우리 조상들의 과거 생활을 많이 엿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Save me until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Now I see clear as day, and I just wanted to say.